우측에다 떨어뜨리고 있는데 요 상태에서 보세요. 이걸 끊어서 다 폈어. 끊어서 다 했을 때도 퉁 공이 맞아. 그랬을 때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아야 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골반 회전량과 몸의 회전량을 체크를 해야 돼. 그래서 이쪽으로 보여주면, 자, 이쪽으로 다 튀어놓고 탁 돌았을 때 왼쪽 어깨가 아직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 다 엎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자, 여러분들의 큰 산을 넘었습니다. 자, 아이언 정타 시리즈 일 편부터 사 편까지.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일 편부터 삼 편까지는 몸통의 회전, 골반의 회전, 나도 모르는 잘못된 회전. 뭐 첫 편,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나도 모르는 잘못된 회전. 두 번째는 올바른 어깨 회전, 머리 회전. 머리 회전이 계속 강조가 돼요. 올바르게 머리가 회전이 돼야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골반 회전. 그 다음에 이제 사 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냐? 몸이 먼저 움직이고 팔이 위아래로 움직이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척추선을 따라 올라가야 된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제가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의 큰 틀은 만들어졌다. 자, 큰 나무를 보지 말고 제가 숲을 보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골프를 치는 큰 틀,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음 간단하게 오늘 레슨을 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자면 평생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골프라는 거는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러면 항상 좋을 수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 된다 그러면 뭐 간단하게 어깨 회전 체크하고, 어? 내가 우양우 해봤을 때 이렇게 그냥 체크를 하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평생 어, 체크를 하면서 안 된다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가고, 골반도 체크하고, 그 다음에 갖다 놓고 그냥 천천히 놓고 이렇게 치면 되죠. 자, 지금부터는 디테일하게 골프를 잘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그러면 음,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걸 처음 보시거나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우측, 여기 우측, 우측, 여기 우측 상단에 느낌표 표시하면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일, 이, 삼, 사 편을 보세요. 제가 얘기했지만 일, 이, 삼, 사 편이 되지 않으면 이건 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바로 레슨을 짧고 굵게 들어가겠습니다. 어떻게 들어가냐? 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올바르게 몸이 백분의 일 초지만 몸이 먼저 움직여야 된다. 몸이 먼저 움직여서 돌리고, 돌렸을 때 머리가 무조건 사십오 도가 돌아가야 돼. 이거는 계속 달려. 매 편마다. 좀 제발 좀 달지 마세요. 머리 회전해야 된다고 제가 몇 번을 얘기합니까?
머리가 돌아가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러분. 평생 못 쳐요. 자, 머리가 돌아가야 왼쪽 어깨가 오른발까지 오고 돌리고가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척추선을 오른쪽에다 갖다 놓은 상태로 공을 이렇게 보고 위아래로 계속, 자, 올린다고 제가 얘기했죠. <clears throat> 지금부터 이제 공을 쳐야 되잖아요. 자, 일단 일 단계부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홈 트레이닝을 하는 일 단계. 이것도 어, 드라이버 정타 일 편과도 약간 좀 비슷할 수 있지만 아이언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천천히 지금 시청을 하세요. 자, 보세요. 일 단계 홈 트레이닝. 공을 안 칩니다. 처음에는 공을 치지 않아. 자, 우양을 해. 갖다 놔. 그래 놓고 지금 이제 우리는 이제 공을 치기 전에 이제 전 단계니까 이 척추선의 위아래로 보세요. 위아래. 어, 그리고 요렇게 했을 때, 아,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댓글이나 여러분들과 소통했을 때 요런 분들이 좀 많았어요. 요거 추가로 잠깐 얘기하고 제 레슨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요렇게 우양으로 했을 때 이 발목이나 이 부분이 조금 아프다. 그리고 체중이 안쪽에 들어오거나 골반 회전을 했을 때 요런 뭐 무릎이나 안쪽이, 그리고 발목이나 이런 복숭아뼈 있는데 아프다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요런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발을 살짝 오픈해요. 자, 여기도 너무 일자로 놓지 말고 살짝 오픈해. 살짝 오픈하면 여기가 돌아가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나는 유연성이 조금 떨어지니까 이 상태에서 양발을 살짝 약간 팔자 느낌으로 이렇게 벌려주시면 이쪽으로 회전, 이쪽으로 회전하는 게 편해요. 융통성을 가지시면 골프가 참 쉬워져요. 그러니까 너무 막 일자로 놀라고 하지 말고 요것도 살짝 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프로들 보면 거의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은 없어. 일자로. 살짝 거의 다 약간 요런 느낌에 살짝 어, 십오 도 정도 이렇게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의 우측으로 이렇게 벌어놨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너무 일자로 놓지 마시고 살짝 벌려 놓으시면 모르고 나서 회전해보세요. 그럼 어, 통증이나 이런 게 많이 없어질 거예요. 그거는 해결됐으니까 또 모르는 거나 몸이 아프거나 그런 거 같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간단하게 추가 영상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아, 갑자기 삼천보로 빠졌네. <laughs> 그래서 삼천보로 빠져서, 근데 이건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중요한 부분이니까 요거 하시고, 자, 여러분들이 일 단계로 해야 될 거는 저는 공을 치기 위해서 정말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부분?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백스윙 top에서 공을 보는 시야, 시선을 바꾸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올바르게 딱 들어가. 우양으로 해. 우양을 한 다음에 척추를 놓고 여기 들어. 자, 들기 전에 공을 봐보세요. 그럼 요렇게 대각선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냥 외우세요. 자, 여기서 공은 안 쳐요. 천천히 계속 들어서 계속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 하세요. 여기서. 여기서 보고 계세요. 그냥. 어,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보면 대각선으로 보인단 말이야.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아, 아이러니한 부분이 하나가 있을 거야. 어떤 부분이냐면 공이 안 보여요 이런 분들이 있어. 그럼 막 팔이 이렇게 들린 사람은 안 보여. 어, 이렇게 들리면 안 보여. 막 안 보여. 요거 살짝 이렇게 팔꿈치 이렇게 누르면 보입니다. 어, 너무 막 뻗으려고 할 필요 없어요. 지금은. 뻗어도 팔꿈치가 많이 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은 뭐 가려서 안 보이잖아. 요거 누르면 살짝 보이면 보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laughs> 댓글 달지 마시고 요걸로 해결하세요. 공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해요? 이거 백 퍼센트 달리거든. 내가 얘기 안 하면. <laughs> 그러니까 여기 놓고 딱 이렇게 놓고 살짝 눌러. 그러니까 팔꿈치가 이렇게 눌러줘서 겨드랑이 붙어 있으면 자, 이렇게 가볍게 들고 있으면 돼. 그리고 여기서 보세요. 우측에다가 자, 하나, 둘, 천천히 느끼세요. 계속 손목 천천히 느껴. 손목이 올라가고 팔이 올라가고 팔꿈치, 팔꿈치 내려가고 팔이 내려가고 손목 내려가고 천천히 돌려놓고 그냥 계속 여기서 살아. 그냥 여기서 사세요. 그냥 여기가 내 집이냐. 어, 새로운 집이다. 여기가 예전 집은 버려. 예전 집은 버리고 여기가 새로운 집이에요. 여기가 새로운 집이니까 자, 요 상태에서 새로운 집이다. 그래서 천천히 자, 하나, 둘, 최소 열 번을 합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살아. 그냥 집에서 그냥 이게 빈스윙 홈트레이닝으로 다 할 수 있잖아요. 간단한 거지. 그러니까 들어서 자, 하나, 둘, 셋, 천천히 손목, 팔, 팔꿈치, 팔꿈치, 팔, 손목, 손목, 팔, 팔꿈치, 팔꿈치, 팔, 손목. 머리는 여기서 고정. 머리는 사십오 도 돌려놓고 여기서 고정. 공 여기서 보면서 계속. 여기까지 일단은 그냥 이것도 평생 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런 다음에 이제 공을 쳐야 되잖아. 근데 공을 쳐야 되는 건 지금부터는 자, 여러분들 잘못된 습관도 고쳐가면서 공을 쳐야 돼. 실질적으로 공을 치면은 안 좋은 습관들이 나올 거예요. 하지만 지금부터는 정말로 새 사람이 됐다는 느낌으로 똑딱이 느낌을 칩니다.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자, 시야를 여기서 보는 거를 내가 안정화돼서, 그러니까 어색하지 않은 거야. 이렇게 보다 보면 사람이 또 거기 환경에 또 적응하잖아. 사람은. 인간은 어떠한 환경에 갖다 놔도 적응, 적응을 합니다. 자, 여기서 그러니까 처음엔 어색해. 아, 여기가 원래 내 집이었는데 어색해. 이렇게 오니까 어색해. 여기서 계속 하다 보면 또 여기서 또 적응을 하니까 적응을 좀 일단 시야를 적응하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가지셔라. 어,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들었어요. 든 다음에 여기서 시야가 적응되면 천천히 하라 그랬죠. 손목, 팔, 팔꿈치, 팔꿈치, 팔, 손목, 손목, 팔, 팔꿈치, 팔꿈치, 팔, 손목 천천히. 천천히 내려놓고 보세요. 천천히 내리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리듬하고 템포를 잡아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풀스윙은 안 합니다. 풀스윙은 안 하고 어떤 느낌으로 갈 거냐면 여기서 들어서 손목, 팔, 팔꿈치, 팔꿈치, 팔, 손목을 한 열 번 해. 계속 여기 보고 있다가 열 번 정도 해. 그냥 여기서 열 번, 열 번 했다 쳐요. 자, 열 번을 천천히 해. 그것도 아주 슬로우, 초슬로우로 하면 할수록 좋아. 빨리 고쳐져. 내가 이렇게 이렇게 빨리 한다고 빨리 좋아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히려 더 천천히 하면서 천천히 하면서 자, 여기서 우측으로 내리는 거예요. 우측, 우측. 우측으로 내렸을 때 여기서 또 그래요. 뭐 어느, 뭐 어느 허벅지로 내려야 되나요? 발끝선으로 내려. 척추선 옆에 그냥 여기 왜냐면 척추선 여기 있잖아. 여기 단추 있으면 여기 단추 여기 있잖아요. 단추 라인. 단추 라인대로 그대로 이렇게 가요. 다 단추 라인. 자, 내 그 척추선 명치 라인, 명치 라인이에요. 천천히 내려요. 그래 놓고 보세요. 아주 쳐 슬로우로 칠 거예요. 잘 보세요. 천천히 가서 열 번을 해. 일단 그냥 열 번 하세요. 그냥 제가 공식 줄게. 열 번을 해서 여기서 내려오는데 팔꿈치가 살짝 내려가고 팔이 내려가는데 이 손목은 유지가 된 상태. 그래서 헤드가 풀리지 않는 상태. 않는 상태까지 팔꿈치 팔까지 내리면서 그 다음에 손목이 풀리면서 이쪽으로 내려가는데 이쪽으로 내려가는데 수평의 움직임을 살짝만 주는 거야. 많이도 주지 않을 거예요. 많이도 주지 않고 여기서 자, 하나, 자, 이렇게 내려가는데 손목이 유지인데 여기서 이렇게 풀리, 손목이 살짝 풀리는데 수평의 움직임이 살짝. 그렇게 되면 그냥 팔은 뻗어져 있죠. 여러분들이 이때 느껴야 될 게 어떤 거냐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른손이 완벽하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포인트를 잡으시면 좋아요. 그러면 되게 쉬워져. 어. 근데 자, 제가 옆에서 보여줄게요. 오른손이 내려가 있잖아. 그냥 우리가 되게 쉽잖아. 자, 들었어. 내렸어? 내렸어. 여기서 돌리면 원래 포지션이 오른손이 원래 자리로 가죠. 근데 잘 보세요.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돼 있으면 오른손이 내려간 게 아니라 오히려 오른손, 왼손보다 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손이 완벽하게 밑으로 들어가는 느낌으로 받으시면 좋다. 그 느낌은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시야를 여기서 새 집을 마련해. 이 집이 훨씬 좋은 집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보는 시야. 아, 좋아. 여기가 view가 좋은 데다. 이렇게 생각해요. 자, view가 되니까 여기서 놓고 살짝 놓고 이 상태에서 살짝 팔꿈치 내려오고 팔이 내려오는데 손목은 아직 유지된 상태. 그럼 클럽은 여기서 이렇게 돼 있고 초슬로우로 가는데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목표는 여기입니다. 무조건 목표는 척추 라인. 아직까지 그냥 척추가 돌지 않은 거야. 이렇게 돌지 않은 거예요. 떨어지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보세요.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척추가 살짝 도니까 이렇게 맞는 거야.
쉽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쉽지 않지만 이거를 초슬로우로 해야 돼. 그래 놓고 여러분들이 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저는 요 정도까지 칠 수 있지. 나름 동네 프로니까. <laughs> 그러니까, 음, 여러분들이 하면서 또 한 가지 더 체크를 하셔야 될 게 있어. 어떤 부분이냐? 이런 부분이에요. 이렇게 들었어요. 들었는데 이렇게 천천히 초슬로우로 하는 이유, 초슬로우로 하라고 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요렇게 나서 저는 요거까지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요게 좀 되면 이 다음 버전을 제가 먼저 말씀드린 건데, 그 요게 이제 조금 안 되시면 요렇게, 자, 이렇게 천천히 내렸어요. 놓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채를. 왜 그러느냐? 왜 그러느냐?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이거는 구십 명이 아니에요. 저는 백 명 중에 백 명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간혹 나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laughs> 저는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왼손이 잡아 당기거나 손의 힘이, 악력이 굉장히 힘이 세신 분이 많아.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얘기했죠. 자유낙하. 어, 중력의 힘으로 힘을 빼면 기다려줘라. 기다려주세요. 그러니까 그가 어떠한 얘기냐. 중력, 헤드의 무게를 느껴서 중력의 힘으로 떨어뜨려서 어떤 느낌이냐. 보세요. 들었어요? 그 중력의 힘으로 여기서 여기, 여기까지 떨어뜨리는데 기다려줘. 어, 느낌이. 이런 느낌이야. 어, 그러면 손의 힘을 잡지 않지. 근데 내가 손의 힘이 들어갔다는 거는 이 떨어지는 거를 내가 못 떨어지게 잡는다는 역할을 하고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들었어요. 여기서 들었으면 이렇게 떨어지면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냥 진짜 이렇게 손을 놔 놓는다는 느낌. 중력에 의해서 잡지 마. 떨어지는 걸. 여러분, 얘는 갈라고 하는 애를 그 구질구질하게 잡지 마. 멀리 치겠다고. 지금 멀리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얘는 떨어져서 가서 이쪽으로 떨어져. 이쪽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내가 몸이 살짝 돌면 어, 이렇게 만든 거예요. 어, 그래서 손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 내 치고 나서 여기가 왼손도. 근데 굳이 얘가 떨어지는데 너 떨어지지 마. 구질구질하게 이렇게 잡는 거야. 하지 마세요, 좀. 자, 지금부터는 제가 일, 이, 삼, 사 편과는 약간 조금 다르게 지금 분위기가 바뀌었죠. 무슨 소리냐. 일, 이, 삼, 삼 편이 정말 중요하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장난도 안 치면서 레슨을 했잖아, <laughs> 여러분들. 근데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조금 즐겁게 캐주얼하게 지금 이제 연습을 하시면 돼. 이런 것까지 다 됐어. 그러니까 그런 거는 평생 하셔야 돼. 안 되면 그냥 평생 체크를 가서 일, 이, 삼, 사 편이 정말로 중요하니까, 자, 지금부터는 좀 캐주얼하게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놓고 딱 들어서 이것도 떨어지는데 구질구질 잡지 말고 이렇게 <laughs> 잡지 마시고, 초슬로우로. 자, 여기서 새 집을 쳐. 여기가 view가 좋다. 다시 한번 얘기해. view가 좋아. 여기 들어. 내려. 천천히. 천천히 내리는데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인데 여기서 천천히 하다 보면 본인만의 타이밍을 본인이 알아야 돼요. 이걸 수도 없이 반복적으로 하면 돼요. 천천히 놓고 요쪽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내가 몸이 살짝 돌아서 탕 그래 놓고 탕 놔요. 놓는 것까지가 여러분들의 피니시입니다. 그러면 하, 언제까지 하냐고 또 저한테 물어보겠죠. 음. 요거는 그냥 제가 봤을 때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아요. 무조건. 기본이야. 어, 그렇다고 하면 어, 나중에 그러면은 이런 얘기를 하죠. 이걸 우리는 똑바로 멀리도 쳐야 되는데 이렇게 치면 거리가 나가지 않냐. 이게 돼야지 거리를 멀리 보내는 걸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어, 오늘은 예고도 안 해드릴 거야. 그러니까 쉬워. 거리 멀리 보내는 건 쉬우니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보고 우측으로 떨어져야 돼. 이 척추 라인으로 이쪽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천천히 열 번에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열 번 하고 이쪽으로 딱 떨어지고 있는데 팔은 다 펴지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랬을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른손이 완벽하게 밑으로 들어가는 느낌. 이 느낌을 오른손으로 밑으로 완벽하게 들어가는 느낌을 나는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립을 어떻게 잡는지 알려드릴게요. 잡죠. 결속을 풉니다. 자, 보세요. 결속을 풀어요. 이렇게 잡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하키나 이런 느낌을 잡아요. 이런 느낌으로 잡아서 돌아요. 들어요. 내려요. 천천히. 천천히. 자, 이쪽에서 보고 이쪽에서 내리고 있는데 아주 미세하게 퉁 이렇게 되면 완벽하게 오른손이 내려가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두 손을 잡고 결속을 어, 뭐 오버래핑이나 interlocking을 하셔도 이런 느낌의 오른손이 밑으로 들어가는 느낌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지금은 이제 팔까지 얘기를 했지만 지금 요 동작을 굉장히 천천히 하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굉장히 천천히 하면서 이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 자, 팔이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팔이 여기까지 내려왔어. 그럼 팔은 여기서 끝난 거지. 그러니까 팔을 여기서 당겨치거나 돌려치거나 그러지 말고 우리의 수평의 움직임은 뭐라 그랬죠? 몸이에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편을 통해서 자, 수평의 움직임은 손이, 그러니까 쉽게 이제 공식을 줄게. 이 클럽 자체나 손 자체가 거의 허리로 왔잖아요. 그 여기서부터는 손을 쓰면 안 돼. 그러면 여기서 얘는 우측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우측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옆으로 가는 건 어떤 역할이냐? 수평의 움직임은 자, 보세요. 몸이 도는 거지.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체크를 하셔야 될 게 있어. 이걸 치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체크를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건 옆에서, 이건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발끝선에다가 이런 스틱이나 어, 아니면 아이언 같은 거 샤프트를 하나 놓으세요. 자, 요거를 여기다 딱 놨을 때, 했을 때 발끝선에 딱 놓으세요. 그랬을 때, 자, 이쪽에다 놓으면 샤프트하고 이, 어, 여기 이제 척추선 여기죠. 밑으로 쭉 떨어져. 이렇게 쭉 떨어졌을 때 보세요. 여기서 떨어지는데 살짝 돌면 어떻게 돼? 오른쪽 어깨가 딱 봐도 왜 노란 선을 앞으로 나가지 않았죠? 이거 체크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자, 이렇게 쳤어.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얘기하는 건 이런 식으로 돌리거나 과도하게 많이 돌리지 않는다는 소리지. 이해하셨죠? 오른쪽 어깨 뒤에 아래 제가 항상 얘기하고 항상 주장하는 우측에다 떨어뜨리고 있는데 요 상태에서 보세요. 이걸 끊어서 다 폈어. 끊어서 다 했을 때도 퉁! 공이 맞아. 그랬을 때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아야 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골반 회전량과 몸의 회전량을 체크를 해야 돼. 그래서 이쪽으로 보여주면, 자, 이쪽으로 다 튀어놓고 탁 돌았을 때 왼쪽 어깨가 아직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 다 엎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하기 위해서 팔을 천천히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느끼시라고 한 거지. 그래서 무조건 우측에다 떨어져서 여기서 유, 유지하고 이렇게 와서 여기 피는데 손은 요 우측으로, 우측으로 떨어지는데 여기서 둥! 어깨 포지션이 내 아까 발끝선을 넘어가거나 <laughs> 이런 식으로 돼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이거를 진짜 유념해서 하셔야 돼요. 어려워요? 어, 천천히 해도 어려워. 왜? 왜 어려울까? 나는 이렇게 쳐본 적이 없거든. <laughs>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엎어쳤거든. <laughs> 엎어치는, 그러니까 나는 엎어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도 이 부분에서 그게 안 되잖아. 여러분들 다 엎어친 거예요. 네, 다 엎어친 거야. 백 명 있으면 제가 얘기했지만 한 명은 예외로 해드리겠습니다. 구십구 명이 엎어쳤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죠. 골프는 기승전 엎어치는 걸로 끝난다. 엎어치지만 않으면 끝난다. 그래서 올바른 궤도. 우측으로 내려서 이쪽으로 내려서 퉁 쳤을 때 퉁! 오른쪽 어깨가 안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손까지 나와서 그립이 완벽하게 힘을 딱 잡고 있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단순해! 어려워. 음, 그래서 천천히 반복적으로 숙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안 되면 무조건 일, 이, 삼 편으로 돌아가시고, 어, 그거 체크하시고. 봐봐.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쪽으로 떨어뜨릴 수도 없고, 어, 이렇게 떨어뜨릴 수도 없고, 떨어뜨려 봐야 몸이 많이 돌면서 엎어친다니까요. 어, 그런 회전 자체가, 이런 회전 자체가 나올 거니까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지. 그래서 돌고 돌고 여기서 계속 일단 시야, 시야를 여기서 그냥 터. 어, 여기서 터. 아, 그래, 공 저기 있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자, 천천히 천천히 하고 이쪽으로 내려서 딱 해서 그냥 딱 손 딱 왔을 때 오른손이 완벽하게 밑으로 들어가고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손은 완전히 그냥 풀려 있는 상태. 그리고 나서 오른쪽 어깨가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만 앞 정면에서 봐서 돌아가도 무조건 엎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된다. 음, 그러면 방법은 없지. 찬찬히 해야지. 찬찬히. 자, 하나, 둘, 안 된다. 그럼 또 방법이 있지. 다 펴요. 살짝 돌아. 요렇게만 쳐. 어. 다시. 요것도, 그러니까 그 전께 안 된다. 그러면 무조건 요걸로 해. 자, 하나, 둘. 계속 여기서 봐. 열 번 해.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 오면 그냥 위아래는 열 번이야. 왜? 여러분들은 이쪽으로 떨어뜨리는 이 구간을 연습해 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은 여기만 오죠. 들었지? 그냥 이 수직으로 그냥 위아래는 열 번. 그냥, 그냥 자동빵으로 그냥 하세요. 자동빵으로 하고. 자, 자, 여기서 팔꿈치, 팔팔, 손목 다, 다 펴. 요 정도 나와요. 이 공간 요런 거 딱 느껴보고 보세요. 여기서 팔 쓰지 말고 여기서 골반하고 몸하고 살짝 여기서 막, 막 이렇게 돌지는 않잖아. 여기서 놓고 살짝 놓고 천천히 퉁. 어. 안 나갔죠? 이렇게 되면 안 돼. <laughs> 그쵸? 어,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안 되시면 자, 하나, 열 번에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열 번 하고 여기서 몸통. 어, 그럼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몸으로 갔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가죠. 연습하세요. 네. 음. 제가 얘기했죠. 어, 골프에 유행은 없습니다. 어, 내가 잘못된 동작을 어, 정확하게 인지를 한 다음에 올바른 거를 알았어요. 이제부터는. 그럼 반복적으로 숙달하는 수밖에 없지. 너무 쉽잖아. 어. 그냥 잘 치는 방법을 알려줘요. 이것만 하면 여러분들 레슨 받을 필요 없다니까? 싱글 보장. 네. 언더파까지 보장이지. 이렇게 되면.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치면은 멀리 가는 건 아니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죠. 저는 그렇게 말씀하고 싶습니다. 골프를 교정을 하는 거는 어, 어떠한 부분이, 그러니까 수술을 했다고 생각하면 돼. 제가 이제 수술을 시켜드린 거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을 수술을 시켜드렸지. 수술을 하면 뭐해? 거기에 상처가 아물 때까지는 재활을 해야지. 재활을 하고 있는데 막 내가 막 백 미터 달리기 열심히 뛰고 그러면 다시 터지지. 아니면 뭐 뼈가 부러져서 저기 뭐 핀을 박아가지고 하고 있는데 지금 재활을 하고 있어야 돼. 재활하듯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지금은. 그래야 여러분들의 스윙이 고쳐지고, 그래야 여러분들의 잘못된 습관이 없어지면서 앞으로 잘 치는 스윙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재활 기간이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백 미터 달리기로 뛸 수 있는 거고, 어, 약간 힘을 쓸 수 있는 거지. 지금 나도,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치고 있는데 맨날 어떻게 쳐요. 그러니까 골프의 유행은 없어요. 음, 없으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세종시 안 와도 된다니까요. 싱글 보장, 돈 버는 레슨. 어, 레슨 안 받아도 그냥 이 영상만으로도 이것만 해도 그냥 얼마나 좋아요. 자, 제 구독자님들은 믿고 열심히 연습하고 계세요. 다음 편에는 더 디테일하게 요런 거 제가 그랬잖아요. 큰 틀은 마련하셨으니까 작은 디테일하게 또 그려줘야지. 뭐 요런 부분은 요렇게 해드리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드리고 믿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